고품격 신변잡기 토크쇼.
다방면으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SG워너비 이석훈입니다.
네. 연예계 유죄인간 세 분이 계시는데
어, 있지, 있지, 있지.
근데 제가 막 직접적으로 막 끼를 부렸는지 모르겠어요.
주변에 여자분들이 착각을 조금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야!
아, 석훈아, 잘 지냈어?
그거 아니라고! 그거 아니라고!
누가 죄인인가?
고품격 신변잡기 토크쇼 입에서 불나불나 시작하겠습니다.
예!
정말!
네!
가을이 왔어요, 가을이. 어,
따스하고 약간 그치.
이제는 따뜻한 어떤 니트가 필요한. 그리고 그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아, 소개 깔끔했네요.
겨울 목소리지.
반갑습니다. SG워너비 이석훈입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사랑하자라는 노래를 가장 좋아합니다.
저는 그거 내가 그거 뭐지? 열한 아 그대를 사랑하는 그 열 가지.
그대를 사랑하는
근데 또 좋은 소식이 있으시던데 이번에 뭐
아, 아 노래 노래 나왔죠.
아, 예.
맞아 맞아.
무제.
예, 예. 앨범 제목이 무제고요.
앨범 제목.
타이틀곡은 향기.
너무 좋던데.
향기.
어떤 노래죠? 향기가?
향기?
일단은 그 이석훈, 이석훈 씨의 목소리 자체가 향기가 있잖아요.
일단은 나왔으면
그거를 잔뜩 담은 앨범이라고 생각해요.
한 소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향기가 나요.
비슷할 것 같은데? 야, 근데 비슷할 것 같아.
야, 뭘 비슷해?
비슷할 것 같아. 비슷할 것 같은데?
전혀 아닌 것 같아.
어, 아니 이 느낌이 있네.
어, 있어, 있어.
후렴 느낌이 있어.
이런 느낌이에요?
전혀요?
아무래도 얼추.
어, 형도 한번 조남지대.
향기야. 내 향기야.
조향기 선배 부르는 것 같은데? 향기 누나 부르는 것 같은데?
향기 누나 진짜 천사야.
아, 향기 언니.
아니, 어, 어떤 곡이에요? 그럼 한번
향기요? 향기 이제 그리운 헤어진 이별한 사람의 네, 그 사람의 어떤 모든 것들이 다 그리움으로 남아있다.
약간 향수 이런
향기가 이게 남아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후렴을 살짝 불러드리자면 <clears throat> 내 맘에 새겼죠.
어우.
이곳에 남은 맘은 이제 흉터가 되어 그 꽃은 저물어도 향기는 남아 나의 곁을 맴도네요.
다르다.
아, 나 지금 그래서 울먹인다.
와, 올라온다.
아니 나는 워낙에 난 형이랑 친분이 있고.
어.
그거 어때요? 어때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 저희 그 방송국이란 채널에서 커버를 하기 위해서 그 그 눈을 떠.
아, 그는 살짝 불러줘봐.
그 눈을 떠. 좀 젖자.
아, 도입이 어떻게?
경들.
경들.
부족함 없이 다 갖춘
부족함 없이 다 갖춘 분들. 경들 간청드리고 연민의 호소하오.
어이구야.
잘한다. 어, 잘한다.
나 얘가 실망스러운 게 뭔 줄 알아? 왜 카메라를 보는 거야? 왜?
공부를 많이 했네.
저 솔직히 좀 콜이 좀 몇 번 있었어요.
어, 그래요?
아, 소리가 좋아요.
아니, 워낙에
좋아.
소리가 워낙 좋아.
맴매매매매.
좋아, 좋아.
그 눈을 떠 봐. 아, 이거 안 돼.
야, 맞아, 맞아, 이거야.
야, 너무 잘한다.
어, 잘한다.
저 이거 뮤지컬 종사자분들 뭐 삼십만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야,
야, 싸게 움직이네.
어, 야, 이게 완전 터진다.
타고나야 돼.
아, 아 좋아하죠.
어, 이거를 딱 써가지고 제대로
야,
와, 저 용진이 뮤지컬
하는 거예요. 예.
아 근데 워낙에 나도 노래할 때 노래방에서 두성을 쓰니까 어우 집에 갈 때 야마 돌더라고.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약간 머리를 너무 쓰니까 방 돌더라고.
그렇지. 돌아 돌아. 어. 돌아.
야마 원래는 산이라는 뜻이에요.
아, 산이에요.
아, 그렇지 야마 야마 어 야마.
아, 야, 기루야마, 기루야마.
야마, 아, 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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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
어 기루야마.
아 근데 나도
아무튼 뭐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예계 유죄인간 삼, 세 분이 계시는데 그러니까 뭐 권정열 씨,
어 있지 있지 있지.
아, 정렬이. 예.
그리고 이석훈 씨, 그리고 또 이용진 이렇게 세 명이 있는데
에이씨.
대본이랑 다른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누가 있었죠? 아 고영배 씨.
고영백 씨.
아
고영배 씨.
이석훈 씨, 권정열 씨, 고영배 씨.
아무튼 아 뭐 이렇게 있는데 누가 그나마 제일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딱 본인이 봤을 때 어, 가장 죄인.
진짜 죄인?
죄인인가?
너무 그냥 그 밥에 그 나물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요거를.
근데 그 남,
예.
그거를 보는 우리 그 형수님은 어떻게 좀 약간 보세요? 만약에
아니요. 그런 걸로는 뭐 대화를 해본 적이 없는데.
아 진짜?
예. 근데 제가 막 직접적으로 막 끼를 부렸는지 모르겠어요.
어, 어, 근데 왜?
저는 사실.
그러니까 용진이는 어떤 모습을 그
노래 부르.
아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약간 좀 멋있어 보이는 척 하려고 그러면 와이프는 그거를 좀 보기 힘들어해.
아내가 뭐.
아,
방송에서 어 뭐야 왜 저래? 막 이러고 어 약간 그런 게 있지.
아, 근데 질투는 아니고 그냥, 그냥 그런 모습.
질투는 아니고 솔직히 그냥 재수없어 하는 거지.
아. <laughs> 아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어 역해요.
이제 뮤지컬 작품이 들어갈 때 사랑 그 작품이면 애정씬 같은 게 있어요.
내가 이게 부러운
어, 아, 이건
그래. 그게
거라고.
직업이잖아, 근데, 어.
이제 앉는 게 있거나 뭐 이렇게 입맞춤이 있거나 이러면 사실 저는 아내한테 컨펌을 받아요.
그럼.
어머.
여보 봐. 하기 싫으면 안, 안 하겠으면 안 할게.
어.
이래서 안 한 것도 있고.
어. 아니 그리고 그 작품이라는 이 뭔가 프레임이 있잖아.
어, 진짜? 아, 그럼요.
근데 우리 봐봐.
우린 없잖아.
갑자기 너랑 나랑 야 오늘 나 기루 누나랑 애정신 있어.
상황극 들어갈 건데 뽀뽀할 거야.
어 상황극.
애정신.
애드립으로 뽀뽀할 거야. 뭐 이런 게 안 되니.
해방상이 아예 없으니까.
저도 이제 처음에 이런 그런 키스씬을 해, 해보고 나서 놀랄 정도로 아무 감정이 안 들어요.
감정, 아, 이게 그냥
이건 진짜
아.
일이라고
솔직히.
그치.
예.
생각하니까.
우리는 그걸 못 느껴봤잖아. 형, 형 있어?
어, 우린 그런 일이 없잖아.
애정신 해본 적 있어?
예전에 내가 어떤 게 있었냐면 이제 솔로몬의 선택에서
예, 예,
아, 에스엠에스
음.
선택에서
형 잠깐만 그거 법 관련인데 애정신 있을 이유가 있어.
재현할 때.
뭔지 내가 얘기해줄게. 뭔지 얘기해줄게. 애정씬이 어떻게 있게 됐냐면 이제 대학교인가 같은 과에서 이제 기루 누나가 석훈이를 좋아하는 거야.
음.
어.
어.
근데 이제 나도 같은 과 선배야. 어느 날 밤에 기루 누나가 내가 이거 고백을 해야겠다.
어.
그래서 이석훈 선배가 자고 있는 방에 가서 선배 자요 이렇게 한 거야. 근데 그 방에 내가 있었어.
어.
어. 그래서 나는 어? 누구지? 이렇게 된 거지.
어.
근데 나는 선배 자요? 저 들어갈게요. 하고 기루 누나가 들어왔어.
어.
선배, 나 선배가 너무 좋아요.
어.
나는 이제 날 좋아하는 건
안 와도, 안 와도 돼요.
어.
줄 알고 돌아서 이제 키스씬을 하는 거야.
아, 진짜?
이게 나를 키스씬 하다가 알아채고 석훈이가 갑자기 방 불을 켜면서 뭐 하는 거야?
알아차린 거지. 둘이 뭐해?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어.
어.
그 기루가 어머 뭐야 뭐야 뭐야. 그럼 나는 뭐야 나 좋다고 했잖아. <laughs> 이렇게 온 거야. 어. 자, 솔로몬의 선택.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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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누구의 잘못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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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잘못인가? 아, 형, 그 애정신이 아니잖아.
야, 나, 나, <laughs> 아니야.
<laughs> 애정신이 아니잖아.
애정, 애정실이지.
아니지.
네.
이제 결혼 팔 년 차잖아요. 어, 어떻습니까?
한 칠 년.
딱 분위기가.
좋아요. 늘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크게 이렇게
어.
응.
막 등락이 막 왔다 갔다 거리는 그런 결혼 생활은 아닌 것 같아요.
너도 그 신혼 초랑 지금이랑 비슷해?
좀 다르죠. 사실
그지?
아니, 많이 다르지.
이게 아기가 이제 열 살, 아홉 살이고 애정적인 면은 이제 조금
애정적인 면은.
뭐 스킨십 이런.
조금 다르죠.
애기, 애가 있으니까.
아니, 진짜 좀 달라.
확실히. 달라. 아, 누나는 어때?
다르죠.
누나 비슷해?
약간 이사 손 없는 날처럼 나를 좀 받아서 하는 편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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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애 초도?
어쨌든 간에 뭐 서로 이제 초기 때는 정말 하루에 한 삼 회까지도 막 하고 이랬는데 이게 결혼하고 조금 지나니까 아이고 잠깐만요.
어.
아니 성인
아, 이거, 아, 이거 뭐 건강한
왜
아니 그래 뭐
얘기니까.
건강하지?
건강한 상 물어 왜 물어본 걸 어떻게 그러면.
어, 하루에 하루에 삼 회면 괜찮지. 밥 먹고 했나 보다, 밥 먹고.
지금은 그치 이제 어 삼시세끼 먹고 했는데 아.
삼시세끼. 삼시세끼.
삼시세끼네, 삼시세끼.
<laughs> 삼세기 삼세기.
어, 삼시세끼.
근데 요새는 성욕 자체가 아니 왜들 뭘 봐.
아, 어.
삼시 새끼가 뭐야?
삼세 뭐래? 이 사람 뭐랬는지 알아?
뭐.
십구 세기래, 십구 세기. 괜찮네. 어, 십구 세.
아 십구 세.
아니 뭐 표현이.
나는 사실은
야, 당당하게 쳐. 왜 나한테 치는 거야, 멘트를.
그래.
이제 결혼을 한 사람들이고 미, 이제 나는 미혼이니까
예.
응.
잘 모르잖아.
좀 달라지긴 하지.
음, 그죠.
아니 그 이게 왜냐면은 이게 흥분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초반에 만날 때는 손만 잡아도 막 전율이 느껴지고
어, 잘 모르잖아.
그렇죠.
뭔가 꼬리꼬리 그 꼬리꼬리 이런 이런 느낌이 있는데 어
익숙함이 좀 있지, 익숙함이.
죄송한데 근데 심장이
이제는
어.
꼬리꼬리 꼬리는
꼬리꼬리 꼬리꼬리 뭐지? 아 꽁냥
찌릿찌릿, 꽁냥꽁냥.
어.
꽁냥 꽁냥.
그러니까 약간 어, 치즈처럼, 치즈.
근데
아니 근데 확실히 다른 사랑의 종류, 장르가 생기는 것 같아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예, 충분히.
같이 있는 것 자체가 행복한 거잖아. 같이 있는 거.
맞아요.
형님이 또 워낙에나 예의를 좀 중요시하고 예의에 예,
아, 미스터 젠, 미스, 미스터 젠틀맨.
신사 신사.
젠틀맨이신데 나를 오랫동안 짝사랑했던 상대의 고백을 거절하고 싶을 때 뭐라고 해야지 예의 있게 까는 걸까?
근데 이런 이 아, 여기서는 아.
그 예를 들면 만나서 정말 깔끔하게 정장 차려입고 넥타이로
거절이라는 게 예의가 아닌 거니까.
정장을 왜 쳐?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이게 예의는 아니잖아.
이게
아이 그치 그런 건
저를
예의 아니죠.
어, 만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좋아해주셔서 감사하지만
차라리 쿨하게 해주는 게 더 예의 있는
그치
그러니까
걸 수도 있죠.
편하게.
어떻게 보면은 그녀가 나를 빨리 잊게 매몰차게 해주는 게
어.
매몰?
어.
어떻게 보면 매몰차게?
매몰차게라면 어떻게? 예를 들면 누나가 한번 고백해봐.
그러니까 어,
오 년 동안 짝사랑했어.
만약에
오 년 동안.
어, 어, 아, 만난 상황이야?
어, 마, 만난 상황이 아니라 짝사랑.
아니, 어, 오 년 동안 좋아했는데 고백하는 거야.
어, 고백하는 거야. 어.
아, 씨, 저희 창피하냐 왜?
그냥 어떤 거냐면 오 년 동안 너무 친했던 중, 중고등학교 동창이야.
알았다고.
<laughs> 왜 이렇게 디테일해?
아, 성인,
세호야,
왜 이렇게
성인, 성인.
알아들어, 알아들어.
디테일해?
어. 아, 석훈아. <laughs> 잘 지냈어?
음.
어,
뭐,
와.
차갑네.
뭐, 술, 그냥 술 한 잔 먹으면서 얘기하자.
아니 그냥 얘기해 맨정신에.
왜 눈치채, 눈치챘을지, 눈치챘을지 모르겠지만, 아, 여기가,
이미 거절한 거 아니에요, 근데? <laughs>
꼬릿꼬릿해?
아니, 너무, 왜 이렇게 아픈가 했는데, 여기, 여기 너가 있다.
아, 역, 역, 역류성.
못 들은 걸로 할게.
오!
아.
어.
이러면 저는 그냥
진짜?
아니, 이봐, 아, 얘.
어, 못 들은 걸로 할게.
<laughs> 이봐, 이봐.
아, 얘야. 아, 이봐, 아, 어, 잠깐만요.
때리려고 했지?
미안하다.
못 들은 걸로 할게.
아니, 들었잖아.
어, 진짜.
들었는데 못 들었다고 하면, 아니 들어.
그러니까 난 너 이런 게 싫어.
아, 오!
오,
나는 싫어해도 돼. 근데 이 마음은 싫어하지 않으면 안 될까?
오, 야, 한스더 봤다.
마음 하나 컨트롤을 못해?
오! 야, 이 정도까지만 못하게?
너가 그렇게 나한테 잘해주지 말았어야지.
아, 어.
어 잘한다.
근데 새벽에 나 그때 취했었잖아.
어, 뭔 일이 있었던 거야?
<laughs> 이제는?
그냥 깨워서 보낼 수도 있는데 왜, 왜 차에 태웠어?
솔로몬의 선택은? <laughs> 아니 지금
자, 솔로몬의 선택. 이제 변호사분들의 이야기를
자, 태운 건데요.
어렵다 어려워. 어려워.
어떻게 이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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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호야, 여기 안에 너가 있는데
이거 치사한가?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뭐가 안에 뭐가 있는 거야?
자꾸 왜 거기 있는 거야?
뭐가,
어.
뭐 어 기루야,
<laughs> 얹힌 거야.
뭐가 만져져.
뭐 뭐 토, 토할래?
<laughs> 뭐가?
그게
했어. 지금 했어.
토할래?
토할래 했어.
토할래?
지금.
아무리 너가 역하게 굴어도 너를 쏟아내기가 싫어.
뭐?
어, 왜 해야죠, 이제. 예의 있게.
그래.
안 좋아하면 안 돼?
울어 울어 어, 울어.
야, 지독하다. 지독해. 야, 지독하다.
와, 근데
야, 이거는 진짜
나 안 좋아하면 안 돼?
아니
자존심 상하겠다.
어, 야, 흡수하네.
이러니까 체념이 됐어. 아니, 얼굴을 이렇게 죽상을 하고 있으니까 어.
나 안 좋아하면 안 돼?
<laughs> 한 달만 만, 만나봐.
그래.
<laughs> 아, 이거 좀 아프다.
근데,
이건 너무 너무
어, 이거 좀, 어.
이거 최악이다.
슬프다.
근데 진짜. 근데 거절할 때는 일단 예의가 없는 거 아니야? 어떻게든 상대방은?
아니, 근데 예의가 없는 건 아니지.
예의 있는 거절이 어딨어?
아니 거절은 이 사람의 선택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한테
그치?
더 상처받는 아니야?
거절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거기 때문에 그게 예의가 아닌 거라고 볼 수는 없고 거절할 수 있는 자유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아니, 그리고 왜냐면은 내가 얘를 좋아한다고 해서 얘도 나를 좋아해야 된다는 법은 없어.
그렇지.
그건 얘 잘못이 아니야.
그건 법이 없죠. 그지?
이야기가 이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이런 게 예인가? 예를 들어서 뭐 뭐 좋아해 그래봐.
아, 세호야, 여기,
아, 또! 쓰리원체! 쓰리체.
여기,
야, 너 내시경 해봐라.
<laughs>
진짜로. 진짜 해봐야 돼.
너 그거는 내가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래서 옛날 방법이 좋나 봐요.
아니, 근데 막 이거.
나 사실 유학가 이런 식으로.
아, 그지, 그지.
이게 고전이 좋긴 한가 봐요.
음.
그리고 대학 가서 만나자.
어, 어, 대학 가서 만나자.
어, 우리 첫눈 오는 날 만날까?
어.
이러는데.
아, 뭐 유학가 이런, 난 징역가까지 들어봤거든. 나 일이 조금 잘못돼서 어, 좀 있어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까지는 들어봤는데, 어?
유학가를 넘어서.
실제로 갔어?
실제로 안 갔지.
안 갔지? 어, 정말.
어, 죄를 안 졌는데 어떻게 가. 원래는 잠깐 뭐 필리핀 가 있어야 된다 그러더니 그걸로 안 됐나 봐.
어.
그러니까 나 좀 들어갔다 와야 된다 그랬는데 안 갔어. 내가 다 알아봤어. 그런 사람도 아니야.
어.
나 같은 경우는
거, 아니, 누나가 아픈 얘긴데, 근데 아픈 얘긴데 누나가 우리보다 거절에 대한 데이터가 좀 몇 번 있어.
근데 아 근데 이 얘기를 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담백하게 해. 이거 아픈 얘기인데.
있으니까.
아, 그리고 우리가 예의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 얘기도 한번 보죠. 이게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방귀, 트림 뭐 이런 생리현상 참는 게 과연 예의일까?
저는 안 텄어요 아직도.
우와!
어.
너는?
확실히 안 텄어요. 확실히 막 푸락팍팍 이건 아니에요.
어,
네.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툭 하면 와 방구 꼈다 뭐 이 정도는 되지만 뭐 야 재밌는 얘기 들려줄게 일로 와봐.
진짜?
이건 없어요.
빡 어, 이런 거 이런 거
어,
아이, 그런 건 어.
아니구나. 자, 삼, 이, 일, 빡!
어, 어. 원, 어, 이런 건 없어요.
아, 이런 거 없구나.
이런 건 아직 안 해요.
근데 형은 왜 아직도?
그게 전 그렇게 부끄럽더라고요.
와.
음.
에 대한 예의기도 하지.
제가 조금 좀 터줘야 아내도 이제 편하게 이제 할 텐데
맞아. 나는 텄거든.
음.
저는 제가 화장실에 이제 큰일을 보러 들어가도 물 다 틀어놓고.
네. 야.
근데
아직도.
예.
만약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배우자가 큰일을 보고 나왔는데 문 열고 들어갔는데 와!
그럴 일은 없겠지만. 와.
이거 어떻게 해?
저는 일단 안 들어 못 들어가게 하고 내가 요새 한다는 걸 얘기해줘서 절대 못 오게 해요.
와.
음, 음.
예, 절대.
아예.
아예 봉쇄해요.
야.
아, 봉쇄하는 거.
근데 나도 그런, 나도 방구는 다 트고 했는데 그 변 보고 그거는 러쉬 그 바디 스프레이 뿌려놓고 나오고 기분 좋거나 아무 문제가 없을 때 북북 나오는 건 괜찮은데 뭔가 싸우거나 약간 심각한 어, 그럴 때 있잖아.
아. <laughs> 짜증.
어, 그치 그치.
아 진짜.
어, 뭐 차라리 소리 지르면서 싸우는 건 그 순간에 팍팍 할 수 있어. 근데 아니 그 명절에 니네 엄마만 엄마고 막 그런 어, 그런 얘기 하다가 그러니까 나도 지금 내 나이에 뭐 새 출발 막 이러면은 약간 그런 게 너무 민망해서 참아.
아, 싸울 때.
그럴 때는 약간 어.
그러니까 오빠 이게 아니라 오뿌 이렇게.
어, 어, 막 이렇게 되니까 되게 심각할 때는 참지. 까봐.
아, 근데 나는 형 진짜로 너무 놀라워. 진짜 어떻게 안 불편해요?
매너는
그냥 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냥 트고 싶지 않아요.
와.
아니, 아니 왜냐면은
어, 그럴 수 있지. 뭐 성향, 성향 차이니까.
그냥 뭐 자다가 자다가도 우리가 하잖아요.
어 모르게 아까 자연사로 하는 건 괜- 아 자, 뭐라 그러지?
그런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예, 그냥 뭐 거실에서 <laughs> 거실에서 다 같이 티비 보다가 그냥 멍 이거는 저는
자연적으로 하는 건 괜찮은데
뭐 이런 이런 것도 안 돼.
없어요.
나 중학교 때 선생님 한 분은 그냥 우리 남중이니까 막 하다가 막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하다가 이렇게 껴. 그러면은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아우 선생님 그러면 하다가 뭐 이 개새끼들아 씨발놈들이 진짜 형 진짜로 진짜로 이렇게 한다니까.
아, 오히려 확내고 성내고
있어, 있어.
그러면 우리가 아닙니다 이러고 그냥
썩내고 어.
어, 아니, 우리 학교 선생님 같은 학교 아니야? 아니, 우리 학교 선생님 머리를 맨날 이렇게 넘기신 선생님 있는데
어 진짜로
아 짜증나 진짜.
그냥 독불장군이에요, 독불장군.
아 대놓고
영어 선생님인데.
아
근데 만약에 석훈이가 본의 아니게 어?
어.
나온 거야. 말도 안 되게. 그럼 뭐
그러면 뭐 미안하다 그래야죠. 그리고 되게 부끄러울 것 같아요, 저.
형 아니 형
어, 맞아.
엄청 부끄러워가지고 계속 막 도망다니고 이럴 것 같아요.
약간 sweet할 sweet할 것 같아. 그냥 막 어.
아, 되게 감싸주고.
어 아니 아니 막 자기가 실수해도 뿌북 해도 어,
어, 방구를.
와이프가 껴도
뭐 나왔네 sweet할 것 같아.
어.
향기, 향기가 나.
그거 아니라고! 그거 아니라고!
그거 아니야?
근데 중요한 건 아까랑 멜로디가 달라졌어.
어떤 노래냐면 지금 스트리밍 해보세요.
맞아.
아, 지금, 지금
어.
음원 사이트에 지금 들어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노래가 아닙니다.
아, 아 너무 웃기는데? 와, 너무 웃긴데?
생리현상이니까 그러면은 막 그런 거는 약간 쩝쩝거리면서 먹고 이거
아, 너무 싫어.
아, 나는
어, 나는
그런 거 예의가 없는 거지.
그거는 예의죠.
그 그러면 완전
그거 예의.
그거는 예의죠. 그러니까 뭐,
예의지.
그거는 뭐 이 배우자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 그냥 인간 관계에 있어서도
어,
나는
쩝쩝거리고 막 이런 건 예의가 아니지.
형님 그럼 만약에 배우자 그 형, 형수님께서 막 뭐가 묻어있거나 그러면 얘기해주는.
음, 음. 아, 단둘이 있을 때?
네.
단둘이 있을 때, 여보 이렇게 뭐 얘기해, 어, 해주고.
아, 아 그렇게? 오.
당연하죠.
침, 침 발라서 닦아주는데.
어, 닦아줘.
어, 아, 저는 그런 닦아줘.
아니 사랑하는 사이면
그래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게 막 무슨 이 사람한테 너무 빠지면 막 쩝쩝거리는 소리도 너무 이쁘게 들리고 방구 끼는 것도
그래. 예쁘고, 어.
아.
괜찮아. 나는 그게 과연 있냐 이거지.
냄새나도 괜찮고 막, 어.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행동을 해도 난 다 이해할 준비가 돼 있다.
있었어? 그런 있었어요?
뭐 이런.
그런 순간? 누가 있었어?
이해를 해주는 건, 아니, 난 시종일관 그래, 맨날.
그 순간?
약간 이제 오빠는 음식을 먹을 때 음식을 넣고 얘기를 해. 나 그거 되게 싫어하거든.
아, 예.
그리고 예의가 진짜 없는 게 예를 들어 맥도날드를 먹을 때 자기 수중에 햄버거가 하나씩 있고 감자튀김이 있잖아.
아.
응.
감자튀김부터 먹어. 그런 게 너무
아,
아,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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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너 아니야.
예의 없고. 그리고
어.
감튀, 감튀 먼저.
어, 짜장 탕수육을 먹을 때 탕수육 위주로 먼저 먹어.
탕수육. 어.
그런 나는 개매너를 처음 봤어.
지금은 어때요?
아니, 먹을 수 있는 말이야?
지금은 지금도 그래요, 지금.
아니 맛 좀 볼 수도 있죠.
아니 그러니까 몰라.
아, 왜 화나는 포인트지. 어.
아니 나는 그거를 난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공동 음식은 뭐 이렇게 같이 먹고 이렇게 배워왔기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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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쉐어, 예.
때문에
그러면 석훈이는 제일 꽂히는 게 뭐야?
아,
너랑 같이 우리가 놀아. 근데 이런 행동이 제일 싫다.
예의 없는 거.
어, 너무 광범위한데 좀만 줄여줘 보세요.
고기를 고, 먹으러 갔어. 소고기.
어.
구웠다 싶으면 내가 야 석훈아.
다, 어, 먹, 먹어.
그래가지고 야 한잔 짠 빠라빰빰빰.
이걸 누가 좋아해? 이걸 누가 좋아해?
누가 누구라도 싫어하지 않아 이거?
이거는 이건 믹서기인데 누가 좋아해 이거를?
이거를 아니
누가 좋아해?
근데 그게 사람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생들이 이렇게 하면 배 많이 고팠구나, 많이 먹어.
어,
어.
예, 그럴 것 같고 윗사람이 그러면, 어, 만약 윗사람이 그러면 좀 안타깝다.
음, 아니 내가 내가 웃사람이니까. 어,
이래서
아, 아, 씨.
아,
그냥 예.
아,
안타깝다.
이건 어때요?
착하다.
왜 저럴까?
아.
누가 저 사람을 저렇게 만들었을까?
음,
어.
형이 흰 옷 딱 입었어, 셔츠랑.
예.
중요한 자리 가야 될 수도 갔다
음, 음.
전혀 상관없어요.
온 거일 수 있어. 근데 중국집이야. 근데 이제 막 이렇게 돌리는 건데 짬뽕 나왔어.
상관없어. 어.
여기 앞에서 막 면 막 한동 막 빨간 거 막 도로로 튀어 튀어.
아, 다다닥 튀고, 어,
아, 그러니까 만약에 뭘 하려고 그러면 야, 야 이렇게 하겠죠.
어, 음.
근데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튀는 거는 전혀 상관없어요.
어, 그럼 이, 이거는 예를 들어서 어?
어. 먹을 거 갖고는 형이 내가 봤을 때 그런 거를 어, 쿨하게 좀 받는 것 같아.
아, 어, 음식에 대한
에이, 다 튀었. 에이.
아니,
이건 사람, 형 그건 사람 아니지. 형 이거는 친구, 난 이런 친구를 둔 적이 없어.
아니, 수건이잖아, 수건.
난 이런 친구가 없어요.
에이.
에이, 그건, 그건, 그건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니야?
그건.
아니 이거 미친놈이지 이거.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밥을 먹었어. 자, 오늘 한번 맛있게 먹여줘.
어, 그럼요.
어, 오, 멋있다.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사이라는 전제가 있으니까 그렇지.
아, 근데 제가 약간 좀 이해의 폭이 넓긴 해요.
어.
어 진짜 형
아, 그렇지. 어, 맞아.
그런 거, 아니, 그런 거 같아.
형 형 이번에 뮤지컬 들어간다고 초대권 무조건 앞으로 한 장만.
그럼요.
아우, 야, 최악이야.
어.
난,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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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당연하지.
이거까지 이거까지 오케이래.
다 한다고?
나는 못하겠어.
근데 만약에 좀 친한 사이거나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당연히 주죠.
이거까지 오케이야.
근데 막 생판 막
어.
아니, 이해
연락 안 하다가 갑자기 연락
아, 갑자기.
아, 그렇지, 그렇지.
와가지고
근데 다 해줄 것 같아. 석훈아, 나 좀 업어줄 수 있니?
어? 아, 오늘요?
<laughs> 오늘요,
아, 예.
왜
오늘요.
아,
어, 그러니까 해,
오늘려는 뭐야?
아 그럼
해보려고,
<laughs>
오늘은 안 돼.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런 못하는 것도 해보려고 해주는 거야.
예. 아, 도전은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왜요?
어, 도전.
예.
아, 그러면 그거는요, 형. 만약에 결혼 후에 그러면은 막 이 숙박업소 돈 아깝다 아니면은 뭐 요즘에
아,
음, 이생 뭐 약간
어, 어.
아, 아 이거는 시간 내서 가야지.
컨셉 이런데. 어, 그러니까 아이가 어,
아, 진짜 너는
네,
아이가 있는데 아이
가자 아니야?
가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없이. 그러니까 아이 없이 얘기하는 거잖아. 아이가
아예 없이, 아예
근데
있는 어.
없이.
요새 막
이거를 가는 거 자체가 여행이거든요. 둘이 갈 수 있는 여행.
음.
그럼 뭐 거기를 가는 것도 둘만의 시간이고.
근데 일단 둘 성향이 이런 걸 가치라고 생각하면 하는 게 좋죠. 근데 이제
아, 그쵸, 그쵸.
음.
쌍방이 합의가 되면 상관이 없는데 한 명이 너무 들떠 있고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너무 신나 있고 노래를
그러면 이거는 사고 날 수도 있어요. 사고 날 수도
아, 그치, 그치, 그치.
하려 있고.
이게 맞아야 돼.
있으니까
맞아.
아, 맞아, 맞아야 돼.
예, 무조건 맞아야지.
근데 계속 막 일방적으로 뭔가 막 한 명만 너무 신나 있고.
뭐가 됐던 간에. 어. 우! 나이스! 우!
어, 어, 어.
모텔! 우!
나 가려고 팬티 샀다! 우!
냉장고엔 어떤 음식이 있을까?
사고, 사고.
근데 예를 들면 그 상대방이 아유 그 돈이면 우리가 며칠을 밥을 먹을 수 있는데 왜 가?
아, 나 그거는 근데 그건 분위기 깨는 행동이라고 생각해, 나는.
이게 남자들이 실수하는 게, 그러니까 너가 너무 오십만 원이 귀한 돈을 써줘서 너무 고맙지만 이걸 표현을 잘 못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이래서 싸우는 거거든요, 사실.
맞아.
어쨌든 내가 이 상대방을 위해서 거금을 들이든 뭘 하든 준비를 했는데 그거 갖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어, 맞아.
아 맞아.
하면은 그냥 그거는 어 그냥 그냥 끝인 것 같아.
그렇지. 그럼 다툴 수 있어.
맞아. 그거 뭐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최악이 선물을 기껏 했는데 아 물어보고 하지.
응.
최악이야.
아, 어.
어.
일단은 이게 내가 좋아하지 않더라도 큰 리액션으로 야
음.
해줘야지.
와.
와, 진짜 이런 걸 떨어질
너무 고맙다 나 이거.
형, 형 그 어떤 스타일이에요?
걸 어쩔 수가 없어.
만약에 그 원하는 거 사줘? 아니면 형이 원하는 거 사줘?
저는 원래 깜짝 선물을 많이 해주는 편이었어요.
음.
형 기억해놨다 막 줄 것 같아.
어.
네, 근데 원래 그렇게 했었는데 어느 순간 교환이 되는 현장을 몇 번 목격하고, 네.
와, 멋있어.
아, 그지 그지.
아.
아, 그래서 아내가 얘기해 주더라고요. 오빠 살 때, 혹시 살 때 너무 좋은데 얘기해줘도 된다.
아.
아, 그치 그치.
어, 이 너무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니까 오케이, 그러면 나는 뭘 사주고 싶을 땐 혹시 캡처한 거 있어요?
어.
라고 물어봐서 이제 어, 그렇게 해서
아, 그지 그지.
어, 야, 뭐 로맨,
어우.
어, 캡처 있어 이렇게 해줘.
아, 유죄, 유죄인간이네. 근데 사실은 이 자리를 빌어서 그냥 뭐 미담이라기보다는 석훈이가 되게 고마웠던 게
어.
어.
콘서트 할 때 조남지대 형 게스트로 한번 와주실 수 있어요? 뭐 우리가 흔쾌히 석훈이와의 관계도 있고 갔어.
어, 어, 어. 음.
가서 이제 노래를 하고 가려고 하는데 매니저분이 오더니 이거 어, 선물, 선물
아, 준비. 어, 준비. 어, 진짜?
어.
쇼핑백을 주시더라고.
오.
그래서 창이랑 하나씩 받았어요.
바로.
그래서 어, 어 갔어.
어, 같은 거를. 어, 어.
그래서 차에서 이런데 주황색
어?
어?
주황색?
박스에, 주황색 박스,
에르메스 아니에요?
에르메스, 에르메스, 에르메스.
에르메스 운동화를.
야, 근데 창희 형은 나이키 받았다 그러던데?
아니야!
창이 아,
야, 같이 샀어.
주황색이면 나이키
물어봤었어?
같이 샀어.
맞아요.
어, 그지? 어.
주황색이면 나이키 맞아.
나도 순간 못된 못된 게 창희도 같은 박스인데 열었더니 나이키가 있었다. 이렇게 그런 상상을 왜 하니? 근데 너무 어울리.
아, 뭐.
내가 그래서 석훈아 이거 뭐야? 아, 형 와주신 게 얼마나 고마워요. 근데 가격
어.
아, 형.
이런 거 떠나서 이, 이게 고마우니까 나랑 창희랑 손잡으면서 아 또 한 번 게스트로.
신발, 신발 또 하다. 어.
아니, 불러주세요.
아니, 아, 아, 아니, 그게, 그게 아마 다 그러실 거예요.
불러주세요.
아, 불러주세요.
우리가 사실 행사 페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근데 조남지대 한번 모시고 노래 두 곡에 멘트하고 관객들 좋아하고 이게 얼마예요, 사실.
아.
거기엔 한없이 모자른 금액이죠.
아, 아 무슨 소리야?
근데 뭐 워낙에 또 이제 H 좋아하시니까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아, 좋아.
에르메스를 또.
얼마예요, 정확히? 그게
뭐예요?
얼마?
신발?
받은 게 금액이 정도.
아, 그 신발 가격을 얘기하는 순간 이 사람과 나와의 어떤 그 가치가 가격으로 매겨지니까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아니.
아니, 그러면 혹시 뭐 이제 저희가 클로징 이제 해야 되는데, 예, 이제,
벌써?
아, 너무
아쉬워. 예.
야, 뭐 했다고 끝나냐?
아쉽다, 오늘. 어.
네. 아니, 다음 이제 우리가 형님 또 어디서 뵙긴 해야 되는데 공연 뭐 기획 같은 거 뭐 계획?
음.
아, 공연,
있으세요?
아, 진짜 가고 싶어.
이번 연도는 공연 계획이 없어요.
킹키 이제 하잖아요.
내년에 하는데요.
내년, 아 내년에.
아직 그것도 뭐 확실하게 지금
아.
예.
뭐 여차저차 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아, 어, 잠깐만,
아.
예, 예.
그 여차여차 문제가 혹시 뭐 조남지대 게스트 이건 아니죠?
아유, 오면 너무 감사하죠.
어.
뭐 오고 오고 하면 나 너무 감사하죠, 진짜로.
어, 다 가자, 우리도.
그럼 반대로 조남지대 콘서트를 하고 이석훈 형님 게스트로 하는 거는 어때요?
어. 불러, 불러.
아니 그때 석훈이가 그랬어. 만약에 콘서트 하면 불러달라고.
어.
그럼 우리도 당연히 선물 준비해야지.
네, 무조건. 에이.
아모프레로 해서 이렇게
에이, 에이, 맨손회담 줄 거잖아요.
왜 나
맨손회담.
맨손이 얼마나 좋은지 알아? 당연히 오면 그거에 상응하는 더 이상이 되는 선물, 마음의 선물,
어.
아, 형, 아야.
와이프 거 선물해줘야지.
형, 아무프레 훌륭하지.
어?
훌륭한
훌륭하지.
훌륭하죠, 훌륭하죠.
젖꼭지랑 해가지고 주시면 되지.
또 감사하게도 예, 또 출연해 주셨는데 소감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니 뭐 언제나 좋아요. 참 재밌고 너무 시원시원하게 막 제가 사실 못하는 말들도 많잖아요.
어.
예.
아니, 그쵸.
근데 대신 막 해주시니까 너무 속 시원하고 기분 좋았고.
음.
아무튼 저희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찾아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품격 신변잡기 토크쇼.
환영합니다. 엄지누나.
안녕하세요. 코미디언 엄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
아유.
범이의 최측근이 처음 나온 거예요. 범이 오빠의 활약은 어떤 것 같아?
딱히 뭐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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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징그러워요.
야, 뭐 말을 못 꺼내겠다.
범위를 지켜주세요.
근데 선배님 궁금한데 왜 덱스머리 했어요?
아, 저 아니에요. 젊은 양반이 어? 어떻게 해주는 게 좀 편해?
그냥 이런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여기 있고 그 뭐야 그렇게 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모든 것들이.
근로 연애 배운 사람 같았어요.